유도장해라는 게 보통 우리가 전력선이 있으면 전력선이 통신선 근처에 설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해야 뭐 다른 설치 비용 같은 걸 많이 줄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보통 우리가 통신선이 먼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전력선을 설치한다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유도장해가 발생을 하는 게 전력선에서 이렇게 전기가 가면 반대쪽에서 여기 통신선에서 반대쪽으로 또 유도가 되겠죠, 전압이. 보통 패러데이 법칙에 의해서, 패러데이 렌츠의 법칙에 의해서 반대로 유도가 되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보통 여기서 통신선에서 전류가 흐를 때 반대쪽으로 유도되는 거에 의해서 통신선에 막 잡음이나 이상전압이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유도장해인데 여기서 유도장해를 어떻게 경감을 시키냐가 보통의 포인트겠죠. 전력선 측에서 보면 전력선 측에서 설치를 할 때 통신선과 일단 이격거리를 주는 게 중요하겠죠. 이격거리를 줘야 최대한 이 거리가 줄어들면서 유도장해가 좀 줄어들 테니까. 그리고 유도장해를 줄일 때 보통 여기서 차폐선을 설치를 합니다. 차폐선은 그냥 일반 뭐 동이나 만든 그런 철선인데 여기서 차폐선 중간에 설치를 하면 유도장해를 한 번 더 일으킴으로 해서 통신선의 유도장해를 한 번 경감시켜주는 원리랍니다. 어떤 식으로 되냐면 전기가 흐르면 또 반대쪽에서 차폐선에서 유도가 되겠죠. 그리고 유도된 것에 의해서 또 통신선에서도 반대로 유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유도된 것과 여기서 유도된 것 두 개가 상쇄가 되면서 유도장해가 많이 경감이 되겠죠. 이게 차폐선의 원리인데 보통 차폐선은 가공지선으로 설치를 많이 합니다. <clears throat> 가공지선이 보통 번개를 막는 역할을 하면서도 차폐선의 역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이득이 있겠죠. 그리고 또 피뢰기를 통신선에 설치를 해주는데 왜 통신선에 설치를 하냐? 전력선이 아니라 피뢰기 자체가 이제 이상전압을 대지로 방전해서 이상전압을 없애주는 역할을 하죠. 이런 이상전압을 통신선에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유도장해가, 그래서 통신선에서 유도장해를 없애주게 되기 때문에 특성이 우수한 피뢰기를 통신선 측에 설치를 합니다.